안녕하세요. 코뿔소를 연출한 임중환입니다. 강원도 인제 신월리에서 벌어진 코뿔소들의 이야기가 전라도, 전북, 전주에서 이렇게 상영돼서 정말 사, 어, 감회가 새롭고요. 앞으로도 전, 전북 독립영화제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오와를 만든 최나혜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전주까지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영화 상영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너무 멋진 영화들과 함께 상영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단편 경쟁 세븐의 나만 아는 춤 김태한 감독님 작품으로 온 배우 강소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우선 전북 독립영화제에서 저희 작품을 이렇게 불러주셔서 이렇게 좋은 가을날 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방금 상영을 마치고 왔는데 관객분들이 질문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함께 대화 나눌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떠나는 사람은 꽃을 산다의 감독 남소연입니다. 어, 전북 독립영화제는 처음인데 되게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어, 너무 가슴이 몽글몽글하고요. 그리고 또 방금 메달을 이렇게 주셨는데 어, 영화제에서 메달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되게 감동적인 영화제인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흐르는 여정이라는 영화 만든 김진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전북독립영화제를 제가 한 사 년 전부터 오기 시작한 것 같은데 그 젊은 친구들이라고 할까요? 제가 동료와 비슷한 친구들이 열심히 만들어가고 있는 영화제여가지고 더욱 계속 응원하고 있고, 그리고 메달도 주는 영화제이잖아요. 이것도 너무 새로운 것 같고, 어쨌든 오고 싶었던 영화제였는데 어, 작품으로 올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한국 영화, 독립영화 환경 안에서 중요한 영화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전북독립영화제가. 그래서 계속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과 응원을 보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나의 몸짓들 연출 맡은 심찬미입니다.
네, 안나의 몸짓에서 촬영하고 출연한 이기백입니다.
저는 이 영화제를 정말 사랑하거든요. 제가 영화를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었던 전북 독립영화협회가 주최한 이 영화제여서 저는 어떠한 영화제보다 이 영화제에 온 게 제일 기쁘고요. 아, 그니까요. 정말 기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비슷한 똑같은 입장이어서 정말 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교복 입은 여고생 역을 맡은 홍의지입니다.
저는 하울라 연출 맡은 쿠베인 디트레스입니다.
예, 저는 하울라의 민구 역할 맡은 이현웅입니다.
저는 기후 역할을 맡은 임호경입니다.
어, 저 오랜만에 이렇게 영화제 와가지고 이 년 전에 찍은 저희 하울라 영화도 보고 하니까 너무 재밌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게 처음으로 이렇게 이런 초청작을 초대를 받아서 너무 새롭고 좋은 추억이죠. 저희 인생에서 최, 처음인 거기 때문에 너무 뜻깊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랜만에 전주에 와가지고 영화제에 참석하게 돼서 많은 영화를 보고 즐거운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습니다.
영화는 관객을 만나야 탄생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 영화의 탄생을 여기서 할 수 있게 돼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래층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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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층 연출 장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래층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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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층 배우 자보배입니다.
어, 저희가 보니까 촬영을 시작한 날짜로부터 딱 삼백육십오 일이 지난 오늘 이렇게 상영을 하게 됐고 지브이까지 하게 돼서 너무 더 뜻깊고 좋은 것 같고요. 이 지역에서 찍은 영화로 제가 정말 좋아했던 전북독립영화제에 오게 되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제 다 같이 모이는 그런 자리가 있었는데 너무 열정도 너무 뛰어, 아, 많으시고 그리고 영화에 대한 사랑 같은 것들이 너무 많으셔서 그 열정을 보고 저도 조금 더 힘이, 힘을 내서
영화를 좀 더 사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목인을 연출한 이명륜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전주가 고향이라서 몇 번 왔었는데 전북 독립영화제에서 이렇게 지브이를 한 건 처음이어서 되게 너무 기분도 좋았고 되게 뭔가 아무래도 가족 같은 분위기가 저한테는 좀 더 있어서 더 편하고 되게 즐거웠습니다.
전북 독립영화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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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